카니발 케이에이포 이천이십사 년 신형 더 뉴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하이브리드 그래비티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는 국내 최초 튜닝협회 인증 합법 보조제동 등 엘이디 면발광 테일 램프 탑재된 프리미엄 루프박스입니다. 하이리무진 싱크율 구십구 퍼센트로 수납과 외관 모두 갖춘 명품 루프박스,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 카니발 캠핑 루프박스 선택 시 우선 조건은 바로 내구성, 안전성, 편의성, 용량 칠백 리터, 디자인, 어닝 장착까지 더 이상의 진화는 없다. 카니발 루프박스의 끝판왕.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차량의 새로운 컬러 세라믹 실버, 아이보리 실버 컬러의 정컬러 준비 완료. 대원지프랜드에서는 랜드마스타 루프박스 외 어닝, 어닝 룸, 전동 스텝, 각종 고정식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커트, 바디킷, 공간 레일, 비스콘티 테일 램프 식빵 등 기타 다양한 카니발 차량 용품을 한방에 싹 당일 모든 장착이 가능합니다. 사 세대 카니발 케이에이포 차량과 지붕, 옆라인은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과 똑같기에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와 사이드 스텝은 호환이 됩니다. 카니발 루프박스가 다양하게 있지만 용량, 디자인, 안전성, 내구성 등에서 우수한 랜드마스타가 가장 최고라고 말할 수 있는 끝판왕 루프박스. 선루프 차량도 휴지를 제거 후 루프박스 장착이 가능하며 장착 전 차량 지붕 위에 roof rack 두 개는 탈거가 되고 차량 지붕 위에는 보강재를 루프박스 밑에는 쿠션을 부착해 드리고 있어요.
제가 루프 박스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무려 팔십 킬로그램 하중에도 견딜 수 있다는 거 튼튼하게 제작했답니다. 소재는 에프알피로 만들었다는 것도 참고해주세요.
국내 루프박스 제품 중 유일하게 루프박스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내구성을 가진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이며 차량 지붕 위에 올려진 루프박스를 차량과 튼튼하게 고정하며 엘이디 점등을 위한 배선 작업도 이루어집니다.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 정컬러 백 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장착 중 하자 발견 시 바로 루프박스를 교체하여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대원지프랜드에서 루프박스 장착 시 전용 매트와 그물망 서비스 증정 이벤트를 진행 중이며 루프박스 단차 조정 및 에이에스 관련 사후 처리가 힘들기 때문에 지방에서도 본사 매장에 방문하여 장착하고 있습니다. 장착 후 완벽한 퀄리티 작업 숙련도 사후 에이에스까지 생각하시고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비 예보가 있는 날이면 장착 가능 여부를 문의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시는데요. 계절과 날씨와 상관없이 실내외 장착을 진행 중입니다.
그래비티 차량은 전용 루프박스 그레이 컬러 몰딩으로 장착이 가능하며 장착 전 꼭 알려주셔야 그래비티 몰딩용 루프박스로 장착이 됩니다. 이십사 킬로그램 좌측 우측 네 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네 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야간에도 적재물 수납이 편리하도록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엘이디 조명이 점등됩니다. 대원지프랜드는 고양 아이씨 출구 근방에 위치해 있으며 전국 각지에서 저희 매장으로 루프박스 외 다양한 용품을 장착하시러 방문 중이신데요. 저희 매장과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도 시간을 내시어 장착하시러 오시는 이유는 추후 발생될 수 있는 에이에스건에 대해 즉각 처리를 진행해 드릴 수 있는 다량의 재고를 보유 중이며 판매와 장착을 동시에 진행해 드리고 있어서 운반비와 공임을 절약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루프박스 장착하시러 방문하시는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추가 장착하시는 상품 바로 사이드스텝인데요. 사이드스텝은 미끄럼 방지, 문콕 방지, 측면 추돌 시 차체 보호 역할과 노약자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는 필수 품목입니다. 발판 높이가 낮아져 계단처럼 쉽게 승하차가 가능하고 저희 작업자분들은 수년간 사이드스텝 및 자동차 튜닝 전문가분들이 직접 장착하고 있습니다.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기도 하지만 사이드스텝은 dress-up 효과가 좋은 튜닝 아이템입니다. 서울에서 방문해주신 차주님께서는 기아 제뉴인 사이드스텝과 유일어닝을 함께 장착을 하셨어요. 순정 사이드스텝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퀄리티로 통알루미늄 브라켓을 사용하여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에는 루프박스 후면의 반사판이었었죠. 이 부분이 보조제동 등 면발광 엘이디 tail lamp로 바뀌어 완벽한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연출되었습니다. 일 년의 준비기간을 거쳐 튜닝협회 인증된 보조제동 등은 간단한 큐알코드 등록으로 합법 승인되어 주행 가능합니다. 자동차 등록증을 가지고 방문해주시면 저희가 보조제동 등 전산 등록을 해드리고 있으며 방문하신 날 등록이 되지 않더라도 저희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간단하게 합법 인증하실 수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는 어닝 장착용과 어닝 미장착용 제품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으며 만약 미장착용 루프박스를 선택 장착 시 차후에는 어닝을 장착하실 수 없으니 잘 고려하신 후 선택해주세요. 자동 세차 시 어닝을 탈거하셔야 하며 여의치 않으신 경우 세차 후 꼭 건조를 해주셔야 합니다. 랜드마스타 에스디 루프박스는 순정 도어로크와 스트라이커를 사용해서 내구성이 견고하며 열림 방지 보조장치가 필요없는 안전한 루프박스로 남녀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고 주차 방향 걱정 없이 좌우 어느 곳에서도 적재물 수납이 용이합니다. 카니발 차량에는 아홉 가지의 전동 사이드 스텝부터 고정식 사이드 스텝을 보유 중이며 컬러에 맞춰 장착할 수 있는 지에스씨 북미 수출형 사이드 스텝이 장착된 다양한 컬러의 카니발 차량들입니다. 간단한 시공으로 드레스업 효과 최고인 하단 그릴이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차량이 상단 그릴과 똑같이 출시되어 일체감 연출이 됩니다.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용 에이지 바디킷 세트는 하단 그릴과 머플러 팁이 포함되어 출시되었으며 사 세대 카니발 케이에이포 차량의 머플러 팁은 차량의 skid 부분을 타공하여 장착이 되었다면 이번 머플러 팁은 후면 바디킷에 매립되어 출시되어 장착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전차종 공용 식당 등도 많은 분들이 장착을 하시고 계시며 깜빡이 릴레이와 스위치 추가 설치로 점멸등으로 변환 후방 차량 원거리 시야 확보가 되어 차박 캠핑 모드 등 엘이디 웜 화이트 컬러로 분위기 연출이 가능한 일석이조 아이템입니다. 장착하시는 동안 두 곳의 넓은 대기실을 이용해주세요. 믿음과 신뢰의 기업 대원지프랜드는 카니발 차량뿐 아니라 다양한 알브이 에스유브이 차량 용품을 보유 중이며 즉시 장착 가능합니다. 기술력이 집약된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는 장착 이에서 삼 년 후 제품의 진가를 더욱 발휘하며 차량 열처리 공법으로 루프박스를 도장 차량 컬러와 동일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프리미엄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입니다. 루프박스는 실제 꼭 작동해보시고 선택하실 것을 권장해드리며 대원지프랜드 주차장에는 사 세대 카니발 케이에이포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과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오로라 블랙 펄 차량의 풀 튜닝된 샘플 차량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루프박스 알브이 에스유브이 차량용품 총판 대원지프랜드에서 장착하세요.